오, 바로 코앞이야. 좋았어. 아이, 근데 왜 길이 없냐? 아, 미치겠네. 길이 없어. 아, 다 왔는데. 아, 어떡하지? 아, 제장. 아, 어떡해. 나이스! 호, 드디어 왔다. 버튼이 미로 어딘가 여기 내 손에 당장 있지. 가자. 가자! 아, 그래. 벌써 부터 모든 게 그립다. 부터. 오, 잠깐만! 상자 있어. 다이아몬드 검? 가자. 외롭다. 끝이 보이지 않는다. 동생이 내 일기를 발견하면 이곳으로 올지도 모른다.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긴 전에 방문했던 곳처럼 매우 춥다. 일기를 길게 쓸 여유도 없어. My brother, come on, come on. 미친. 저희 누나 소리입니다. 아, 자, 갑시다. 이런 데를 말하려다가 떨어졌네. 아, 오! 느낌 좋았어. 헛, 달리자! 아, 달리면 되는 게 아니구나. 아, 빨리 갈 수 있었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계속 연습만 하면 될 거야! 아이씨, 미친. 오, 좋았어. 아이, 계속 누나 목소리가 들리네. 음? 이게 USB 마이크이다 보니까 이게 먼 거리까지 다 들리게 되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갑시다. 오, 길 있다, 길 있다. 아, 근데 여기에는 왠지 즐거운 브금을 쓰면은 왠지 안 맞을 것 같아서 계속 슬픈 브금 쓰고 있는데, 네, 슬픈 브금이 3개밖에 없어서 네, 약간 지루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점은 양해 좀. 이렇게 브금이 또 생명이니까 게임에는. 자, 가자. 갑자기 렉 걸려. 이곳은 참 평화로운 들판이다. 그런데 천장에 물이 흐르고 나무가 자란다? 아니, 저런, 어떻게 나무가 공간이 뒤틀린 걸까? 이런, 이 아래에 빠지면 나올 수 없겠어. 조심하자. 땅이 무너져 내리고 가정이 무너져. 아래쪽에 지하수가 흐르는 모양이야. 조만간 여기 아주 큰 호수가 돼버릴 수도. 출구가 있을 텐데. 여기 쪽지가 있다. 누군가의 쪽지. 난 이 세계에 갇힌 탐험가다. 누군가 이 메모를 발견하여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 장소를 탈출하려면 매우 복잡하다. 내가 얻은 힌트를 여기 적어놓고 가겠다. 훗날 이곳에 오는 길 잃은 방랑자에게 도움이 되길.
1단계 해골을 찾아라. 해골이 바라보는 방향의 시작이다. 2단계 꽃. 파란 꽃을 만나면 오른쪽, 보라색 꽃을 만나면 왼쪽, 해바라기를 만나면 후진. 이 규칙을 잘 따라가면 같이 보일 것이다. 이 들판의 아래에는 물이 흐르는데 싱크홀 현상으로 땅이 계속 가라앉고 있다. 곧 있으면 땅 전체가 가라앉아 이곳은 하나의 호수가 되어버릴 것 같다. 호수가 되면 이 흔적은 사라지겠지만 그 전에 도착한 여행자에게 도움이 되었겠지? 이미 누군가가 여길 다녀갔구나. 1년 전에 써진 쪽지군. 혹시 아직 이 세계에 있다면 만날 수 있을지도. 자, 일단 해골을 찾아야 됩니다. 해골. 아이, 계속 들리네. 즐거운 부금. 해골이다. 자, 해골에서 파란 꽃을 만나면 오른쪽. 파란 꽃이 너무 많은데. 파란 꽃을 만나면 오른쪽. 보라색을 만나면 왼쪽. 보라색을 만나면 왼쪽. 왼쪽! 아, 뭐 있나? 없네요. 해바라기를 만나면 후진. 해바라기를 만나면 후진. 다 돌이네. 해바라기를 반대쪽인가? 해바라기를 만나면 후진. 해바라기를 만나면 후진. 여기로 가보자. 여기만 왜 툭 튀어나와 있을까? 여기가 길인 것 같단 말이야. 역시 자갈이 있었어. 이거 제작자 너무 티나게 한 거 아니야? 역시 길 있다.
맞다. 아, 잠깐, 잠깐. 이래도 되겠나? 헤이! 뭐야. 괜찮아, 괜찮아. 조심히 가자, 천천히. 역시, 일기를 남기자. 아, 안 남겨. 귀찮아. 부활장소 저장, command block. 오, 설정되었습니다. 자, 여기로 갑시다. 인벤 세이브 안 되겠지? 근데 이거 투명 포션은 왜 준 거지? 오, 위험했다. 아! 내 칼! 아, 진짜. 실수 Q 버튼을 눌렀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친, 미친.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 황금. 게이드. 야, 좋다, 좋다, 좋다. 자, 됐다. 나이스 샷. 역시 챙기길 잘했어. 역시 용암에는 황금사과. 어? 역시, 역시. 아유, 괜찮아, 괜찮아. 뭐 용암에서 수영도 따뜻하구만. 좋아, 좋아. 자. 아. 헛! 1분 14초 남았다. 아이, 괜찮아, 괜찮아. 이제 한 번에 가야지. 오, 나이스.
34초. 괜찮아, 괜찮아. 따뜻하구만. 용암과 얼음이 공존하다니 말도 안 돼. 그러게? 얼음이 안 녹잖아. 신기하군. 실제로 바닥엔 용암이 흐르는데 춥다. 대체 이 세계의 기후는 뭐지? 8초! 들어왔다. 여기 또 얼음이 있네요. 여기로 가자. 아, 나이스. 이건 뭐야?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만들어 놓은 회로 같은데? 아까 쪽지를 남겼던 그 사람의 것일까? 누가 볼지 안 볼지도 모르지만 일기는 꾸준히 써야지. 오늘은 2009년 8월 30일. 뭐야, 이제 두 달이네? 내가 7월 4일에 나왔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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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 가마판에 물체를 올려놓으면 그 아래로 전기가 흐르지? 꽃을 놓자. 아까 받은 전기가 흘러. 여기가 출입구군. 어떻게 해야 이 회로가 작동할까? 머리 좀 써봐야겠군. 근데 이런 회로를 만들 수 있는 자가 도대체 이곳에 왜 왔는 걸까? 왜 왔던 걸까? 이 회로를 만드는 재료는 또 어디서 구했을까? 그 사람은 이 세계 안에 갇혀있을까? 아하! 뭐야? 뭐야? 개이득이잖아? 뭐 나야 좋지 이러면. 여기가 출입구군. 아까 그 사람의 일지 같다?
일기 아니요? 방금 그 회로들은 이 장치를 작동시키기 위한 것이었나 보다. 그나저나 이 일지를? 아, 일지야? 일기가 아니라? 일지를 쓴 날짜가 내가 여기 오기 1일 전이다. 그렇다는 것은 그 사람은 아직 이 세계에 있을 확률이 높다. 누군가 일기. 신호기 일지. 아, 일지구나. 일기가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아, 일지라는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 오늘 2009년 7월 3일 신호기를 작동시키기 위한 회로를 완성했다. 혹시 몰라 회로를 풀어야 통과할 수 있는 철문을 세워놓기로 한다. 약간의 신호가 잡히긴 하나 이걸론 역부족이다. 2009년 7월 4일 이 세계에서 인간이 감지되었다. 라고 신호기가 정보를 전달해 오고 있다. 이 세계에 나 말고 누군가가 발을 들인 것 같다. 그 사람을 위해 내가 있는 곳까지 쪽지를 남겨야겠다. 2009년 7월 7일 이곳에 온 지 6년이 되었다. 뭐라고? 6년이 되었다고? 그럼 뭐야, 나 지금 6년이 됐네, 나도. 회로를 만드느라 1년 이상이 소비된 듯하다. 그러나 이 신호기에는 가망이 없다. 그래도 한 가지 알아낸 사실은 이 세계가 현재 매우 불안하다는 점이다. 곳곳에서 이상징후가 신호기에 잡히고 있다. 지진, 화산 폭발, 독가스, 유출 등등. 지금도 위험하지만 아마 3년 뒤부터 정식적인 활동이 시작될 것 같다. 이 쪽지를 보고 있는 당신에게 난 당신을 기다려줄 수 없어. 꾸준히 이동하여 탈출구를 찾아야만 해. 대신 내가 가는 곳마다 쪽지와 힌트를 남겨놨으니 내 이동 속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날 추월할 수 있을 거야. 그렇군요. 너무 글이 길어가지고 기억이 안 난다. 어? 잠깐만. 누군가의 쪽지, 그 사람의 쪽지? 누군가가 그 사람인가? 내가 이 들판에 신호기를 설치할 때쯤에 매우 평화로운 곳이었으나 슬슬 용암이 분출되고 있다. 아마 3년 뒤쯤이면 매우 활발해질 것 같다. 그때쯤이면 이 세계도 완전 타버릴 것이다. 그 전에 탈출해야 해. 그곳을 나가는 방법은 일단 금블럭을 찾고 금블럭 옆에 붙어서 가면 돼. 투명한 블럭 같은 게 설치되어 있는 모양이야. 신호기를 내가 투명한 블럭의 위치를 찾아놨어. 그 벽에 금블럭 표시해 두었으니 그걸 따라오기만 하면 될 거야. 크리에이티브 금지. 나 역시 일기를 남겨놓고 가야겠어.
Where is you? 어디에 너든 있니? You. 맵이 넓은데? 어? 역시 투명 블럭. 그 사람의 메모. 참, 투명한 블럭이 벽에 붙어있지 않고 공중에 떠있기도 하더라고. 그건 땅바닥과 벽 둘 다 표시해놨으니 그 좌표대로 따라가봐. 자, 돌다리도 한번 두들고 가라는 속담이 여기 나오네요. 젠장. 실수로 한 돌을 안 두드려봤어. 한 금을 안 두드려봤어. 아, 뜨거워! 미친, 미친. 황금 사과가 없어. 뭐야, 뭐야, 뭐야. 어떡하지? 됐다. 자, 혹시 죽더라도 여기 오게까지. 오씨. 생각보다 쉬워 보였는데. 아니, 진짜. 생각보다 어렵잖아. 아, 렉 걸려. 오, 왔다. 오씨. 뭔가 느낌이 이상해.
어디야? 대체 여긴 어디? 블록이 어딘가 있을 텐데. 진짜 안 보이잖아. 여기 있다. 오, 씨. 여기 있다. 일단 여기로 갑시다. 네, 여기 가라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네. 어? 오! 왔다이. 자, 여기까지 왔고. 아, 역시 왜 안 되나 했어. 자, 스폰 포인트. 아.